안녕하세요. 저는 말을 하는 아나운서이자 돈이라는 컨텐츠로 글도 쓰는 작가 정은길입니다. 지금은 다양한 활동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네이버 오디오클립 크리에이터로 활동도 하고 있고 지금은 유튜브 정은길의 돈말글 연구소라는 채널도 운영하고 있어요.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돈, 말, 글이라는 주제를 전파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 순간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 인생에 돈말글이 필요하지 않은 순간이 있을까요? 전 아닌 것 같거든요. 심지어 저 같은 경우는 회사를 그만두고 1년 동안 세계여행을 갔다 오고 여러 가지 도전을 할 때도 제 통장 잔고에 돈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고요.
네. 아, 맞아요.
그리고 말 같은 경우도 취업하실 때 면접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얼마나 말이 중요하던가요? 글도 마찬가지로 내가 승진을 하거나 어떤 나를 어필해야 되는 조직 내에서의 생활에서 나의 보고서나 나의 어떤 기록물이 되게 큰 역할을 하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돈말글이 가장 필요했던 순간은 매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많은 분들도 그렇게 느끼실 거라고 생각해서 돈말글을 주제로 책을 낸 거긴 합니다. <laughs> 저는 사람들에게 누구나 본능적으로 갖고 있는 하나의 욕구가 있는데 여러 욕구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인정 욕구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책을 쓰는 이유도 인정을 받고 싶은 하나의 활동이래요. 그래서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가장 건강하게 발현이 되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 저는 그 중에 하나도 경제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하면 내가 자원봉사가 아니라 일을 했을 때 정당한 대가를 받는다는 건 그만큼 나의 능력이나 어떤 실력 같은 게 인정을 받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게 내가 사회생활을 하는 원동력이 되고 어떤 사회로부터 인정을 받는 건강한 과정인데 그런 점에서 돈이 많다고 아무런 활동을 하지 않으면 나란 존재가 잊혀질 것 같은 거죠.
네.
단순히 자원봉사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베푸는 것과 상관없이 일단 내가 한 능력, 일에 대한 거는 정당한 대가를 받는 경제활동, 이게 가장 건강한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음,
<laughs> 제가 그런 정보가 없을 때 시작을 했던 게 오히려 다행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과잉 정보가 아닐 때 오히려 더 흔들리지 않는 마인드를 세팅할 수 있거든요.
네. 아, 네. 어,
근데 지금은 너무 정보가 많다 보니까 더 흔들리기가 쉬운 환경인 것 같아요.
그쵸. 음,
이럴 때 내가 만약에 초심자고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이라면 오히려 더 눈을 감고 귀를 닫아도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우리가 어떤 건강 정보를 접할 때도 바나나가 몸에 좋다, 그래서 식사 대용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는 음식이다라는 이야기도 하지만 또 어떤 건강 정보를 보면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중에 하나가 바나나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음, 아, 진짜요?
갑자기 단 음식이 확 들어와서 당을 높인다 뭐 이런 의미로. 그래서 같은 식품을 가지고도 어디에선 좋다고 하고 어디에선 나쁘다고 얘기하니까 헷갈리는 거죠. 근데 저는 돈 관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냥 my way로 나는 이런 목표가 있고 이걸 원하니까 그냥 이렇게 하겠어라는 나의 생각을 끝까지 밀고 가실 수 있다면 그런 다양한 정보에 휘둘리지 않는 그런 결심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가장 우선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음,
긍정적으로 늘 살아갈 수 있는 팁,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laughs> 왜냐하면 저도 멘탈이 흔들릴 때가 있고 되게 힘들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툭툭 털고 일어나서 괜찮아, 잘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면 저는 단 한 번도 힘든 순간이 없지 않았을까요?
어, 네. 그쵸.
그게 불가능한 게 사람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특히 지금 내가 너무 돈이 없어서 힘들다, 돈이 많았으면 내가 더 행복할 텐데 라는 생각들도 많이 하시겠지만 그렇게 뭔가 가진 게 많아서 힘든 거라면 이 땅에 재벌들도 불행이 일도 없어야 되는데, 그쵸?
네. 음, 아, 그쵸.
또 보면 그런 것 같진 않더라고요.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누구에게나 힘든 시기는 오고 그 힘든 시기를 어떻게 해서든 현명하게 대처하려는 그 과정이 사람들을 그래도 더 나은 성장으로 이끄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의 그런 긍정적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팁은 엄밀히 말하면 힘든 순간이 자주 와서 그 힘든 순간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는 노력들이 그나마 좀 쌓인 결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네. 음,
제가 장담하건대 전 앞으로도 힘든 순간이 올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렇잖아요.
그쵸.
앞으로 계속 나는 성공할 거고 좋은 인생을 살 거야 라는 걸 기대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걸 알잖아요.
음,
근데 이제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그런 순간들을 잘 넘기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할 거고 그 다양한 노력들 중에 몇 개는 빛을 발하지 않겠는가.
음,
저는 저 혼자 생각하기에 도전의 아이콘 같은 <laughs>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도전이 드라마 작가인데요.
아,
네, 제가 지난 5월부터 드라마 작가 학원을 다니고 있고 지금은 단막극 대본을 쓰고 있습니다.
네.
저의 개인적인 욕심이지만 어떤 공모전에 출품을 하고 거기서 좋은 성적을 거둬서 저의 여러 가지 직업들이 있지만 또 새로운 직업으로 드라마 작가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꿈을 키우고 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이제까지는 8권의 책을 쓰면서 저의 이야기도 하고 또 좋은 인사이트를 담기 위한 그런 글들을 써왔다면 이제는 또 다른 투트랙 같은 느낌으로 스토리가 있는 창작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그런 점에서 또 새로운 도전도 해보고 의미 있는 결실을 맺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꿈을 키워가고 있어요.
네. 네. 아,
근데 이게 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아, 이런 일도 해보고 싶고 저런 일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근데 현실적인 문제로 지금 내가 너무 일이 많거나 혹은 여유가 없거나 이런 또 어려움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아무렇지 않게 뭔가 힘을 빡 주고 작정하고가 아니라 그냥 제가 도전의 아이콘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조금 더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마음으로 가볍게 접근을 했다는 거죠. 근데 가볍게가 만만하게 봐서가 아니라 조금 더 힘을 빼야 오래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보시거나 제 책인 돈말글이라는 책을 보시는 독자분들께서도 남들은 이렇게 하는 데가 아니라 나도 한번 해볼까, 나도 이런 다양한 일들을 재미로 혹은 취미처럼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의 도전 중에 하나를 말씀드린 거고, 또 그런 점에서 저는 저와 함께 이 책이나 이 영상과 연결된 모든 분들이 함께 도전하는 삶을 살아보면 어떨까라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네요.